여섯 번째 유쾌한 시민강좌가 시청 다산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강연에는 숙명여자대학교 경제학과 신세돈 교수가 초청돼 한국경제 미래와 가정경제대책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주인한테 저게 무슨 소리냐 했더니 색소폰 소리 불러주셔서.
신세돈 교수는 한국은행 전문연구위원과 삼성경제연구소 금융연구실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숙명여자대학교 교수로 재임 중입니다. 강연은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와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을 통해 국민이 경제 성장을 체감하지 못하는 이유, 금리가 가계경제에 미치는 영향 등 시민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 주었습니다. 한편 이날 강연에는 평생학습 색소폰 동아리에서 멋진 공연을 선보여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연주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또한 그동안 평생학습센터에서 진행해오던 시민 강좌를 평생학습 매니저 1기 수료생인 남양주 시민들이 맡아 진행함으로써 시민이 만들어가는 평생학습의 첫 선을 보였습니다.
연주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이날 강연에 참석한 학습 매니저들은 앞으로 남양주 시민들의 평생학습을 위해 봉사하겠다며 인사를 전했습니다. 시민이 직접 만들어가는 유쾌한 시민 강좌와 평생학습 프로그램이 시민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참여를 이끌어내길 기대해봅니다. 쾌TV 조근혜입니다.